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게 파볼 내용은요. 물류 탄소 발자국 계산의 국제표준, 바로 아이에스오 일사공팔삼입니다.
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 표준을 실제 업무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어, 궁금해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요즘같이 수출입 물량이 많은 우리 기업들한테는 이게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표준의 핵심을 파악하고 또 실무에 어떻게 적용할지 그 방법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이에스오 일사공팔삼. 이게 처음 딱 보면 아, 복잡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 근데 기본적인 원칙하고 계산 구조를 이해하면 어, 생각보다는 체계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 비즈니스에서 이 표준을 가지고 탄소 배출량을 어떻게 계산하고 관리할 수 있을지 그 구체적인 방법들을 좀 명확하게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기본적인 계산식부터 한번 짚어볼까요? 자료에 보니까 탄소 배출량은 운송 활동량 곱하기 배출 계수 이렇게 나와 있네요. 어, 생각보다는 간단해 보이는데요.
네, 맞아요. 그게 딱 기본 뼈대죠. 하지만 실제 계산은 뭐랄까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아요. 운송 과정 전체를 단계별로 다 쪼개서 봐야 하거든요.
아, 단계별로요? 네. 예를 들면 도로 운송 같은 경우는 사용한 연료량, 예를 들어 경유 몇 리터 썼는지 여기에 연료별 배출 계수, 뭐 경유는 리터당 한 이 점 육오 킬로그램 씨오투이 정도 되거든요. 이걸 곱하거나요. 아니면 운송 거리랑 화물 무게에다가 배출 원단위라는 값을 곱해서 계산하기도 해요. 해상 운송이나 항공 운송도 다 비슷해요. 각각 뭐 항해거리, 비행거리 같은 다른 기준이랑 계수를 사용하는 거고요. 아, 그리고 물류센터나 터미널 같은 거점 있죠? 거기서 뭐 하역 작업하거나 이럴 때도 처리 물량이나 사용 전력량 기준으로 배출량을 또 따로 계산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단계별로 다 계산하는 거네요. 아까 운송거리 계산 방법도 두 가지가 있다고 하셨는데 대원거리 지씨디랑 최단 실행거리 에스에프디요. 이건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네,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대원거리 지씨디는 지구를 그냥 완전한 구라고 보고 두 지점 사이에 가장 짧은 거리를 재는 거예요. 그래서 주로 항공이나 장거리 해상 운송에 많이 쓰고 계산이 좀 빠르죠.
아하.
반면에 최단 실행거리 에스에프디는 실제 도로망이나 항로, 운하 이런 걸 다 고려한 현실적인 최단 경로예요. 그래서 훨씬 정확하죠. 근데 이제 경로 데이터가 필요하고 계산이 조금 더 복잡할 수 있어요.
그럼 뭘 써야 하는 거죠?
자료에서도 보면 정확성이 중요하다. 그러면 에스에프디를 쓰고 좀 빠른 계산이 필요하다. 그럼 지씨디를 쓰라고 권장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이제 여러분이 가진 데이터가 어떤지 또 얼마나 정확한 값이 필요한지에 따라서 선택해야 하는 문제죠.
그렇군요. 상황에 맞게 선택해야겠네요.
배출 계수값 자체도 상당히 중요해 보이는데요. 연료 종류별로 다른 건 당연한 것 같고 어, 특히 전력 사용에 대한 배출 계수는 국가별로 차이가 꽤 크네요. 자료 보니까 한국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킬로와트 시당 영 점 사오구 킬로그램 씨오투이인데 독일은 영 점 삼사팔 킬로그램 씨오투이이고 차이가 좀 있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최신 배출 계수를 쓰는 게 정말 중요해요. 특히 국제 운송을 다루면 각 나라마다 전력 만드는 방식, 그러니까 전력 믹스가 다르잖아요. 그걸 꼭 반영해야 하고요. 그래서 자료에서도 언급된 뭐 GLEC Framework 같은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쓰거나 아니면 한국형 배출 계수처럼 지역 특성을 반영한 값을 쓰는 게 필수적입니다.
한국형 배출 계수요?
네. 아, 그리고 참고로요. 더 정확하게 계산하고 싶으면 연료가 생산돼서 탱크에 담길 때까지의 배출량, 이걸 well to tank 더블유티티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실제 차량이 운행하면서 배출하는 양, 이건 tank to wheel 티더블유라고 하고요. 이걸 구분해서 계산하기도 해요. 이건 뭐랄까 연료 종류나 생산 방식까지 다 따져보는 거죠.
아, 더블유티티, 티더블유. 더 세분화되는군요. 복잡해지만 정확해지겠네요. 그럼 이해를 돕기 위해 실제 사례를 한번 보면 좋겠어요. 자료에 나온 부산에서 독일 함부르크까지 컨테이너 운송하는 경우 이걸 예로 들어볼까요? 보니까 국내 트럭 운송, 부산항 터미널 작업, 해상 운송, 함부르크항 작업, 또 독일 내 트럭 운송까지 와, 단계별로 배출량을 다 더하는 방식이네요.
네, 맞습니다. 각 단계마다 이제 운송 수단, 거리, 화물 무게, 뭐 사용 연료나 적용하는 배출 원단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걸 개별적으로 다 계산해서 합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 자료에 나온 예시값으로 보면 부산에서 함부르크까지 해상 운송 있잖아요. 거리 만 천 해리, 화물 이십 톤, 배출 원단이 영 점 영일오라고 가정했을 때 여기서만 삼천삼백 킬로그램 씨오투이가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모든 단계를 다 더해서 총 삼천팔백십칠 점 구 킬로그램 씨오투이다. 이런 결과가 나온 거죠.
아하.
이 과정 자체가 바로 ISO 일사공팔삼 표준이 요구하는 배출량 산정 방식인 겁니다.
이제 계산 방법은 알겠는데 그럼 이제 정확한 데이터를 확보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데이터에도 품질 등급 같은 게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데이터의 신뢰도가 중요하니까요. 가장 좋은 건 역시 실제 운행 기록이나 연료 사용량처럼 직접 측정한 일 차 데이터예요. 뭐 예를 들면 GPS 기반 실제 운행거리라던가 스마트 센서로 측정한 연료 소모량 같은 거요.
네네.
근데 이게 좀 어렵다. 그러면 이제 표준 연비나 평균 운송 거리 같은 이 차 데이터를 사용하고요.
정말 데이터 구하기가 힘들다 그럴 때는 이제 업계 평균 같은 기본값을 쓰게 됩니다.
음, 그렇군요.
당연히 일 차 데이터로 확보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겠죠. 그래서 뭐 기업 자원관리 시스템인 이알피나 운송관리 시스템 티엠에스랑 연동하는 그런 시스템 구축을 고려해 볼 수 있고요. 아, 그리고 결과를 보고할 때는 어떤 데이터를 썼는지, 그 데이터 품질 등급은 어떤지, 또 배출 계수는 어디서 가져왔는지 이런 것들을 좀 투명하게 밝히는 게 중요합니다.
네, 투명성이 중요하군요. 자, 그럼 이 모든 과정이 왜 지금 우리에게 중요할까요? 솔직히 듣다 보니 좀 복잡하고 어, 귀찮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맞아요. 쉽지만은 않죠. 근데 이 아이에스오 일사공팔삼 표준이요. 더 이상 뭐 단순히 규제 대응 차원이 아니에요. 요즘 글로벌 고객사들, 특히 큰 기업들은 공급망 전체의 탄소 발자국 정보를 요구하는 경우가 점점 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물류 경쟁력의 핵심 요소가 되고 있어요.
아, 경쟁력 차원이군요.
네, 또 국내에서도 뭐 녹색 분류 체계 K-택소노미라고 하죠. 이거랑 연계하려는 움직임도 있고요. 자료에서도 보면 당장 완벽하게 하긴 어려우니까 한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준비 기간을 거쳐서 단계적으로 시스템을 도입하는 한 일 년 정도의 로드맵을 제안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회사에서는 현재 탄소 배출량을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이 표준 도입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장점, 이걸 한번 생각해 볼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아이에스오 일사공팔삼 표준에 따른 물류 탄소 배출량 계산, 그 핵심 원리부터 실제 적용 방법, 데이터 관리의 중요성, 그리고 이게 왜 필요한지까지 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결국 운송 활동량과 정확한 배출 계수를 기반으로 단계별로 계산하고 또 신뢰도 높은 데이터를 확보하는 것, 이게 핵심이었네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단순히 규제를 지킨다 이걸 넘어서서요. 여러분의 물류 운영 과정에서 이 탄소 발자국을 정확히 파악하고 관리하는 것이 혹시 생각지 못했던 운영 효율성 개선이나 아니면 어떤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로 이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 표준 도입의 또 다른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